찌는 듯한 폭염을 뒤로하고 어느덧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나들이 하기에도 좋은 날씨가 찾아왔는데요. 더 리얼 정보 오늘 시간에는 청명한 가을 날씨에 한강공원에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의도 물빛무대에서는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다양한 장르의 공연을 이렇게 누워서 즐길 수 있는 눕콘이 열립니다. 공연 이후엔 서울 드라마 어워즈의 부대 행사인 한강 TV영화제가 열려 눕콘의 분위기를 이어가는데요. 올해 출품작 중 온 가족이 감상할 수 있는 따뜻한 이야기의 단편 드라마 9편이 상영됩니다. 또 한강공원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한 밤도깨비 야시장도 함께 열리는데요. 푸드트럭에서 다양한 음식도 먹고 핸드메이드 마켓도 구경하면 재미가 배가 되겠죠. 지금 보시는 곳은 다리 위의 문화공간 광진교 8번가입니다. 유리바닥 아래로 출렁이는 한강물을 보면서 무료 공연과 전시를 감상할 수 있는 이색적인 공간인데요. 9월 한 달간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에 뮤지컬, 팝페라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 콘서트가 열립니다. 콘서트 후에는 영화도 상영되는데요. 영화가 끝난 후에 전문가와 함께 영화에 얽힌 이야기를 나눠보는 특별한 시간도 준비됩니다. 한강의 멋진 노을도 감상할 수 있어서 연인과 함께 오붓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뚝섬 한강공원의 자벌레에서는 어린이를 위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추억의 액자 만들기, 보드게임, 미니드론 체험 등 아이들은 물론 성인들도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히 이곳은 추석 연휴에도 운영된다고 하니까 명절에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 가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지역 곳곳에서 다채로운 축제가 열립니다. 조명으로 수놓아진 밤거리가 참 낭만적이죠. 성북동에서는 선선한 가을밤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성북동 문화제 야행이 열리고요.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 앞에서는 젊은이들의 열기로 가득 찬 대학로 문화축제가 열립니다. 가족, 연인, 친구들과 서울 곳곳에서 열리는 축제 즐기시면서 다가오는 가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아연의 더 리얼 정보였습니다.